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이차전지 삼 대장 비교. 안녕하세요. 주식의 전망을 알려드리는 테슬배리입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대표 종목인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세 종목을 같은 기준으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 세 종목은 전부 이차전지로 묶이지만 성격과 주가 움직임은 완전히 다릅니다. 일. 포스코홀딩스 지수형 자산주 성격. 먼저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포스코는 철강이 본업이고 여기에 리튬 소재 같은 이차전지 스토리가 추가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움직일 때도 이차전지 기대감보다는 경기원자재 지수 흐름에 더 민감합니다. 장점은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이고, 단점은 강한 테마 상승이 나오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포스코는 지수를 받쳐주는 역할에 가까운 종목입니다. 이. 에코프로 고변동성 테마형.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는 이 세 종목 중에서 가장 테마 성격이 강한 종목입니다. 이차전지 기대감이 살아있을 땐 주가가 가장 강하게 움직이지만 반대로 시장이 실적과 마진을 보기 시작하면 조정도 가장 큽니다. 지금 시점의 에코프로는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있지만 시장이 묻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실적이 언제 숫자로 확인되느냐. 그래서 지금은 장기 추세보다는 단기 반등과 변동성 구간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삼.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적형 대장주. 마지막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 세 종목 중에서 실적과 숫자로 평가받는 비중이 가장 큰 종목입니다. 시장은 엘지엔솔에게 더 이상 성장 스토리를 묻기보다는 마진을 얼마나 방어하느냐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테마처럼 급등하기보다는 실적 확인에 따라 천천히 움직이는 구조입니다. 대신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오면 지수와 함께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사 세 종목 한 줄 요약. 한 줄로 정리해보겠습니다. 포스코는 지수형, 에코프로는 테마형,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실적형입니다. 그래서 같은 이차전지라고 해도 접근 방식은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마무리. 지금 시장은 이차전지 전체가 같이 날아가는 장이 아니라 종목 성격에 따라 다르게 움직이는 장입니다. 어떤 종목이 더 좋으냐보다 지금 시장에 맞는 성격의 종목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세 종목 중 어느 구간에서 어떤 종목이 유리한지 차트 기준으로도 같이 보겠습니다.